로베르트 카를루스. 후! 키컨을 할 것 같더라. 엥, 엥, 엥. 오! 에우제비우 논스톱 슛. 에우제비우로 압살! 논리로 압살! 오! 안 써도 되겠다 더. 발롱도르 최연소 수상자의 위험이겠죠 이 또한. 로나우두! 세뚜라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왜 비엘지는 강팀이 되었는가? 좀 이따 있을 롤드컵 결승전 부두술을 걸면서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부캐 흙철 컨텐츠 지금 완성시켜놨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팀은 발롱도르 시즌을 제가 이제 부캐 스쿼드 있는 돈을 가지고 십 조로 맞춰왔는데 팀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덟 명 발롱 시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풀백이랑 골키퍼는 오일호 느낌으로 유벤투스 선수들 박아가지고 열한 명 전원 능력치 플러스 삼 적용받게 세팅을 좀 해놨어요. 언제나 그랬듯 신규 시즌 나오면은 기존 스탯이랑 좀 비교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갈게요. 모든 시즌들이 대부분 일 대장 아니면 이 대장이어서 깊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세이스피스나미스 게르트 bomber 게르트 뮐러 이번 시즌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씨유 시즌이랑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못 맞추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내가 사실 이거 쓰고 싶어가지고 맞춰왔거든요. 에우제비우 이번에 파격적으로 일 대장 출시를 했죠. 기존의 일 대장이었던 journeyman 씨유보다 급여도 일 높고 오버롤이 삼이나 높기 때문에 그냥 뭐 볼 것도 없이 기가 막힙니다. 속력 삼이나 올랐고 슈퍼 올라갔고 커브가 근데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그리고 긴 패스도 올라가서 공미에다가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진짜로. 앙리 앙리 은카를 준비를 했고 어 요거는 이제 씨유 시즌이랑 비교를 하자면은 이번 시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급여도 똑같은데 슈파워 중거리 슛 골결 높고 다른 거 다 비슷한데 크로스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를 공격수가 아닌 윙어로 이번에 쓰려고 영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일스누메 로베르트 바조, 제가 정말 사랑했던 판타지스타의 원조 바조 형님인데 기존 대장 시즌이었던 유티랑 비교하면은 속력은 똑같은데 가속력 일 높고 골결 그리고 슈파워 중거리 슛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다. 또 이제 눈에 띄게 오른 점이 스태미너. 그리고 호베르트 까를로스인데 이거는 스탯만 봤을 때는 아니 이게 일 대장이라고요 할 수 있는데 포인트는 그게 아닙니다. 유일한 시즌카 약발 삼 시즌이 출시를 했어요. 모먼트가 유일한 약발 삼이었는데 시즌카로 약발 삼을 출시를 하면서 저 사실 오늘 이 호베르트 카를로스 비록 육 카를 영입을 했지만 좋으면은 금카 놓고 돌라질 브라질 스쿼드 다음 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짝으로 네드베드를 영입을 했는데 네드베드도 뭐 일 대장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뭐 스탯이 뭐 엄청 어마무시하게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일 대장 시즌이라는 명목상 가격이 좀 은카 기준으로 차이가 많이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말디니는 보니까 이 대장 시즌으로 출시를 했고요. 기존의 이 대장 시즌이었던 디씨랑 비교하면은 어, 왜 출시했대요? 아, 속력과 속력은 좀 떨어지지만 이제 수비 스탯이 좋다. 뭐 이 대장 느낌? 네스타도 이 대장이에요. 기존의 이 대장이었던 디씨랑 비교했을 때 좀 좋고 좀 가성비 챙길 겸 쓰는 시즌이 아닌가. 풀케미 스탯 보여드리자면은 게르트 밀러 요정도 스탯입니다. 얘는 지푼 안 찍었어요. 골결이 역시나 높죠. 하지만 여전히 육 카밖에 안 썼기 때문에 중거리 슛은 너무 짜칩니다. 이게 금카는 써줘야 중거리 슛이 좋은데.
공미의 에우제비우, 음, 이거는 제가 지푼 좀 찍어줬습니다. 해서 은카만 써도 무려 가격이 삼조가 넘기 때문에 속력 가속력 골결 노란맛까지 찍어지고요. 슈퍼 중거리 슛 백삼십칠, 백삼십오, 그리고 커브 백삼십까지 찍어지고 점프 헤더가 많이 보완이 됐네요. 긴 패스가 좀 눈에 띄게 좋아졌죠. 앙리랑 바조인데 바조는 뭐 스피드적으로는 그렇게 눈에 띄게 좋진 않지만 슈퍼 중거리 슛이 많이 보완된 게 느껴지죠. 은카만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앙리는 기똥차게 스피드가 빠르고 무엇보다 크로스가 모든 시즌 중에 제일 좋죠. 아 그리고 호카랑 네드베드 둘 다 스피드 빨라가지고 슈파워도 좋고, 이번 제가 맞춰온 스쿼드는 삼선까지 키 큰 선수들 웬만하면 영입을 안하고 최대한 빠릿빠릿하고 퍼터 맛있는 느낌으로 영입을 해온 선수라 제공권에 대한 기대는 크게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백 두 명 요런 스탯, 요것도 지푼 안 찍은 스탯이고요. 둘 다 욕합니다. 둘 다 수비 스탯이 좋아가지고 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오늘 저 돌철이 맞춰온 부캐 흙철 발롱 단일팀 지금 바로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흑철이 아닌 동철로 성장한 저 돌철의 부캐 발롱도르 단일팀 스쿼드 여덟 명의 선수로 신규 시즌인 발롱도르 시즌 준비가 돼 있어서 이번에만큼은 풀백이랑 골키퍼 빼고 모든 선수들이 너무나도 기대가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근데 여기서 킥이 있습니다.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요. 여기 있는 여덟 명 선수뿐만 아니라 사실 오늘의 주인공이 따로 있어요. 제가 이거 오늘을 위해서 안 쓰고 기다렸는데 <laughs> 호나우두도 맛 볼게요 여러분들. 브라질 발사대 <laughs> 사십사조 <laughs> 무려 다섯 번이나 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준비된 여덟 명의 선수 써보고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또 이번 시즌이 생각을 많이 해줬어. 유니폼도 발롱 유니폼을 출시를 해주셨더라고. 우리 정무형님께서 바로 입혀놨죠. 아니 몸싸움 밀리지 않아. 그리고 약발산 패스? <laughs> 이피엘의 king, The Thierry Henry. <laughs> 여러분들 참고로 저 골키퍼 핀솔리오 있잖아요. 학교 가면서 칠카 지하철에서 만들었잖아. 옆 사람 이상하게 쳐다보더라. 핸드폰 나 뚱땅뚱땅 거리니까. <laughs> 골이죠? 음, 호카가 올려주는 크로스와 게르트 범버의 환상적인 헤더. 그냥 올라가면서 보이잖아 골이 여러분들. 크로스가 백삼십까지 찍어지는 앙리. 오, 야 이게 앙리는 잘못 없어? 아니 어떻게 이게, 아 아이콘 매치 앙리 말을 하지. 아이콘 매치 에우제 돌아가셨잖아요. 어 역시. 오! 에우제비우 패스는 제트더블유였습니다. 기컨. 와, 어 핀솔리오 이 새끼 손가락 잘라놨네. 오! 발롱도르 위너 에우제비우. Nutmeg 좋았고요. 패스 좋았고요. 로베르트 카를로스 줄척하면서 Thierry Henry The King of 이피엘. 아 호카로 찰지 말지 몇 번 고민했다. 찰레 말레 찰레 말레 이백오십 번 고민했다 진짜로. 기컨 하셨지 않아 에우제비우.
파벨 네드베드! 아, 앙리랑 근데 네드베드랑 붙여놓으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앙리가 발롱도르 이 등일 때 네드베드가 수상자로 알고 있거든요. 열등감 들겠다. 와 진짜 근데 이거 골키퍼라고 안 부를게요. 그냥 그냥 핀솔리오라는 선수 이름으로 부르겠습니다. 제 팀에 골키퍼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 목격자네 진짜 목격자. 그 골키퍼가 막으면서 으악 이래야 되는데 혼자서 Watch out! Watch out 할 것 같아. 에우제비우! 후! 오! 에우제비우! 논스톱 슛! 아 뭐해? 아니 골키퍼 아 목격자지 참. 아니, 아 표정 풀어 새끼야. 로베르트 카를로스 카를 카를로스! 약발삼의 로베르트 카를로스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보여드렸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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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후! Yes on the map 로베르토 바지오. 아니 앞에서 길을 막고 있어. 게르트 밀러 다음 판부터 호나우두로 바뀌는 거 아는지 모르는지. 카트라이더 좀 쳤나? 아니 에우제비우 움직임 맛깔기노. 근데 오히려 이런 거 막아줄 수도 있는 거 아시죠? 오히려. <laughs> 아 내가 말하고도 어이가 없네. 파울인데 왔네요. 로베르트 카를로스. 후! 키커는 할 것 같더라. 엥, 엥, 엥. 후후. 아니 나 슈팅을 허락을 안 해준다 나는. 팀 뛰면 꺼리죠? 어, 옵사이드 트랩 잘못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우제비우. 앙리 증명의 자리. The King of 이피엘 무한 도전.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임대팩으로 다섯 판을 쓸 수 있는 발롱도르 호돈을 한번 써볼 건데요. 어, 이것 때문에 급여가 안 맞아가지고 오른쪽에 칸셀로 어, 잠깐 임대맨으로 주공 콰드라도 금카 사왔습니다. 레벨업을 안 시킬 건데 마음 같아선 핀솔리오를 그냥 아예 빈자리로 지워버리고 급여 오를 달라고 하고 싶거든요. 근데 그건 안 되겠죠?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브라질 전세계 최연소 발롱도르 위너였던 그 남자 바로 이곳 에프씨 온라인에 출격합니다. Let's go. 어? 최연소 발롱도르 수상자 호나우두가 간다? 이게 호돈의 중거리? 아니 돈이 형 미쳤는데요 방향전환? 감속이 영인데?
아니 왜 니가 비스톨리오 개야! 야, 이 아! 왜 올라왔는데? 아니 방솔리오네 이거. 어쩌면은 이거 똥카가 더 잘 막을 수도 있거든요. 제 통학 지하철에서의 세 시간 결과물. 오케이, 사카로 갈게요. 은카만 쓸까요? 은카? 오케이, 은카로 가겠습니다. 어, 뭐야? 근데 은카 막아줄지도? 어! 어! 유튜브를 좀 아는구나. 아, 나 씨. 아니 저기서 아리랑 볼을. 아니 잠깐만요. 이거 이대로 먹히는 거예요? 아, 나 저기서 흥켈매를 할 줄은 진짜. 아니 미치겠네 진짜로. 네. The King, Thierry Henry. 왔다. 에어스노메 로베르토 바조. 후! 그의 가마차기엔 감동이 있죠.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그걸 아시나요 여러분들? 바조는 사실 불자란 사실. 그래 펠레그리니 너와 그냥 한건 하자. 에우제비우로 압살! 논리로 압살! 오! 안 써도 되겠다 더. 발롱도르 최연소 수상자의 위험이겠죠 이 또한. 로나우두! 에우제비우 감타로 압살! 앙리 디슛으로 압살! <laughs> The King, Thierry Henry. 야, 보통은 저기서 골키퍼가 나오지 않냐 여러분들? 저 뭔데 관음증 걸렸나? 어 뭐야 이건 또. 티아이 로나우두. 바조 마지막 댄스. 호! 마무리 깔끔했네요. 팀같이 어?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laughs> 이제 호돈신이 아니라 고돈신이 우리와의 약속이 끝나가지고 좋은 곳으로 떠났다고 하시고요. 아, 오늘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좋았고 역시나 일 대장 시즌은 일 대장 시즌이네요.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 골키퍼 하나가 저한테 가져다 준 스트레스랑 나머지 선수가 준 기쁨이랑 저울질해 보면은 약간 좋은 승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부터는 골키퍼의 급여도 좀 계산을 해가지고 팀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그래서인지 풀백이 좋았죠, 생각보다. 근데 이게 핀솔리오는 급여 오 중에서도 좀 못 맞긴 합니다. 간단하게 선수실 리뷰만 드리겠습니다. 말디니는 뭘 써도 좋아요. 그래서 그냥 급여랑 금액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스타는 이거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씨유 시즌 금카가 비싸가지고 못 쓰시는 분들이 하나서 금카 쓰는 용도로 쓰길 바라지, 육카나 은카, 칠카 이런 걸 쓰기 위해서 쓰실 것은 비추드려요. 왜냐면은 이게 에이아이가 기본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물론 이게 육카라서 금액이 싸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은카 단계로 쓰실 거면은 이제 무조건 씨유 시즌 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호카 네드베드, 네드베드는 일 대장 시즌 나긴 하는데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냉정하게 말하면 원래 그 일 대장이라는 게 항상 이 대장과의 프리미엄이 차이가 나가지고 비싸긴 마련인데, 저는 냉정하게 유벤투스 엠버서더 정도만 써도 특히나 은카만 봐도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신규 시즌이고 해가지고 좋은 건 맞고 일 대장은 맞는데 아 그 금액 차가 날 정도의 성능 차이인가? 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호카 뭐 시즌카 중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일 대장 시즌이죠. 약발이 유일한 삼이니까. 근데 약발이 삼이어서 좋긴 한데 급여 대비 아쉬운 건 있다. 업그레이드 해봤자 약발 이에서 삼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발 삼에서 사가 된 게 아니고 사에서 오가 된 게 아니라 이에서 삼이 된 거기 때문에 반신불구에서 약간 재활치료 환자 정도 된 느낌이지, 이게 막 약발 삼이 됐다 그래서 임팩트 있게 좋아졌냐? 그건 아니긴 해요. 볼란치로 뒀을 때 이제 쓸만한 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발 삼은 돼가지고. 그래도 발롱도르 앙리, 얘는 윙어로 쓰실 분들 안에서 강추드립니다. 유일하게 크로스가 기가 막히기 때문에 여지껏 이제 앙리를 사이드로 뺐을 때 볼 수 있었던 윙어의 퍼포먼스보다는 한 차원 위에 있습니다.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 이게 사실 스트라이커가 크로스 수치가 높으면 좋은 게 두 가지가 있는 게, 사이드로 빠졌을 때 막 올릴 수도 있는 장점 하나랑, 뭐 이게 오피셜인지 모르겠는데 크로스 수치가 높으면은 헤더 받는 움직임이 좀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이 발롱도르 바조, 이거는 뭐 의심의 여지 없는 무조건 무조건 일 대장. 바조가 갖고 있었던 체감, 퍼터, 드리블 이런 건 다 똑같은데 중거리의 value에서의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유티 은카 썼을 때랑은 차이가 좀 확연히 납니다. 그리고 이 팀에서 제일 좋았던 제비, 아 이거 너무 좋긴 해요. 그래서 벤피카를 본캐로 맞추고 싶은데 아 벤피카는 이 탄 삼 탄 찍을 거리가 좀 적어가지고 고민이 좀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거는 네드베드랑은 좀 차이가 나요. 네드베드는 일 대장 프리미엄을 붙고도 아 쓸만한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의심이 들었는데, 에우제비오는 일 대장 프리미엄 한가득 껴도 무조건 쓸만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나요, 성능에서. 그냥 가볍게 이제 에우제비오는 단점이 아예 없다. 공미로 써도 될 정도로. 게르트 뮐러, 우리 뮬러 선수 중거리 슛 아쉬운 건 있는데 그래도 저는 취향은 좀 타겠지만 저는 워낙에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라서 중거리 감아차기 덜 차시는 분들이 한해서 이 선수만의 이 가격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밀고 들어가주는 침투 움직임, 버텨주는 몸싸움, 양발 박스안 골결정력, 헤더 움직임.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육화밖에 안 되는데 헤더 점프 백삼십칠에 헤더 백삼십칠이거든요. 헤더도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이제 씨유 시즌이랑 비교를 해서 뭐가 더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냥 더 싼 거 쓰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돈신, 저는 뭐 호나우두 쓰실 분들이라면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만 귀속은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겠지만 귀속도 그렇게 심한 것 같지 않아요. 보면은 확실히 밀고 들어가는 몸싸움과 그리고 고유 참여도를 제외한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침투 움직임 자체는 영 티어급이에요. 물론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요. 호나우두가 보여줄 수 있는 기존의 장점에 중거리까지 장착했다는 점에서 따봉 스티커 드리도록 할게요. 까지 해가지고 오늘 너무나도 재밌게 맞췄던 발롱도르 단일팀 스쿼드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부캐 스쿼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 비엘지는 어떻게 강팀이 되었는가?